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전라북도 완주군 대둔산 도립공원에 와 있는데요. 저 빨간 다리가 보이시나요? 저게 가장 무서운 삼선다리고요. 삼선계단이라고 그래요. 그리고 좀 확대를 시켜보면요. 저기 마천대 개척탑이 보입니다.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요, 금강다리 앞인데요. 금강다리는요, 지금 세 번째 만들어졌다고 해요. 이 설명란을 잠시 읽어보니까요. 지금 설치된 게 삼 세대 설치된 그 대둔산 구름다리이고요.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완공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구름다리라고 하니까요. 이 다리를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. 네. 카메라는 저기 대둔산 정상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많은 사람들이 건너가고요. 아무도 없는데요. 네, 구름다리, 금강 구름다리입니다. 제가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는데요. <laughs> 카메라를 쳐다보니 무섭지가 않습니다. 자, 이쯤에서 한번 경치를 볼까요? 아, 저는 북한산 어떤 위험한 코스보다요, 저 삼선 계단이 너무너무 무서워요. 그 위로 제가 지금 중앙으로 비추는 곳이요. 저기가 네, 마천대 개척탑입니다. 그리고 주변을 한번 볼게요. 네, 저 밑에서부터 올라왔네요. 날씨도 굉장히 맑고요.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네, 대둔산 암석 바위들 정말 멋있지요? 네, 그리고 구름다리, 금강 구름다리를 끝까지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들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